명절 준비 끝. 설 요리 추천. 이 제품 쿡생 오미산적 플러스 고기완자 플러스 동태전 플러스 생깻잎전 플러스 애호박전 잔치 모듬전 세트는 정말 훌륭합니다. 다양한 전이 한 세트에 담겨 있어 잔치상이나 손님 맞이에 딱이죠. 소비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맛의 조화가 뛰어나고 각 전의 퀄리티도 매우 높습니다. 특히 오미산적과 고기완자는 풍부한 식감과 맛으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생깻잎전은 고소하고 향긋하답니다. 조리도 간편해서 바쁜 날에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집에서 재료 준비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의견이 많아요. 언제든지 간편하게 전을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. 집반찬연구소의 모듬전 3종 세트를 소개합니다. 동태전, 동그랑땡, 깻잎전이 모두 담긴 이 제품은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맛있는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리뷰들을 살펴보면 이 모듬전은 조리가 정말 간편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몇 분만 데우면 끝. 그뿐만 아니라 다양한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. 특히 동태전은 비린내 없이 담백하고 부드럽고 깻잎전은 향긋하면서도 아삭한 식감이 일품이라고 합니다. 맛과 신선함 모두 잡아 술안주로도 훌륭하고 밥 반찬으로도 손색이 없어요. 여러분의 식탁에 바로 올려보세요. 한번 경험해보시면 왜 모두가 이 모듬전을 사랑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 사옹원 부침명장 계란옷 입은 고기 완자는 정말 대박입니다. 이 제품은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최고의 선택이죠. 에어프라이어나 프라이팬에 간편하게 구워내면 고소하고 촉촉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. 고기 냄새는 전혀 나지 않고 간도 딱 맞아서 간장 없이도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두툼한 식감과 영양 가득한 재료들이 어우러져 정말 만족스러운 한 끼를 제공합니다. 특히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동그랑땡을 만들기 번거로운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저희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이 맛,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자, 지금 바로 사옹원 부침명장 계란옷 입은 고기 완자를 만나보세요.